실수에 주의가 필요한 달이에요. 본인도 모르게 깜빡하는 기운도 있어요. 미리 알고 주의하신다면 안 좋은 기운은 막아가실 수가 있죠. 안녕하세요. 경기도 광주 정명환 법사입니다. 선선함이 깃들기 시작한 임인년 10월의 운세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 달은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기대가 될 만한 이벤트들을 만들어 보세요. 대단한 일이 아니더라도 하루하루를 의미 있고 즐겁게 보낸다면 평생 이 시기를 되돌아보며 긍정적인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. 27세 병자생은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어요. 이달에 이분들은 목표를 한 점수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시기예요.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은 기대를 가져도 좋은 시기입니다. 하지만 직장을 다니시는 분은 업무가 바뀌는 기운도 있어요. 그리고 이분들은 이달에 작은 일에 연연해 하지 않는 게 좋아요. 헤어짐과 이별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. 39세 갑자생은 명예와 출세의 기운이 좋은 달입니다. 머리, 두뇌 회전도 잘 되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우위에 있을 수 있어요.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해도 좋은 시기예요. 다만 대인관계 기운이 조금 약해지는 달이라 사람들하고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서 구설수에 주의하는 게 좋아요. 그래도 이분들은 이달에 본인이 하고 싶은 분야에 열중한다면 좋은 기회가 생기는 달입니다. 51세 임자생은 가면이설에 주의가 필요한 달이에요. 달콤한 말에 현혹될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람이 하는 말에 쉽게 빠지지 않는 게 중요한 시기고요. 경솔한 행동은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. 본인이 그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당할 수 있는 기운이라 이 달에는 조금 신경 써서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. 현실을 직시하는 게 도움이 되는 달입니다. 63세 경자생은 부담감이 조금 생길 수 있는 달이에요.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날 수 있어요. 좋은 기회가 들어오는 기운도 있지만 그만큼 부담을 감당하는 게 중요한 시기예요. 이분들은 이달에 하얀색이 행운을 불러주는 색입니다. 하얀색은 깨끗함과 순수함을 상징하죠. 그 의미처럼 청렴, 결백하게 행동한다면 더 좋은 기운의 흐름입니다. 75세 무자생은 이달에 낮의 기운이 좋아요. 특히 점심시간, 그때의 기운이 좋습니다. 낮에는 다른 시간대보다 머리도 맑아질 수 있는 기운이에요. 몸도 가뿐할 수 있고요. 그래서 할 일이 있다면 오후, 낮에 하시는 게 좋아요. 해가 떠있는 밝을 때의 기운이 좋기 때문에 사람들도 그때 만나면 기분 좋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. 26세 정축생은 사람들과 시비수가 생길 수 있어요. 의견 충돌과 다툼에 주의가 필요하고요. 무조건 본인 생각과 의견이 정답은 아니에요. 상대방도 존중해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이달에 고민과 갈등이 커질 수 있는데 어떤 결정이든 결정을 쉽게 내리는 건 그다지 좋은 판단은 아니에요. 잘 생각하고 오래 고민해서 옳은 결정 내리시는 게 바람직합니다. 38세 을축생은 금전을 저축하기 좋은 시기예요. 저축이 어렵다면 조금은 여유를 부려도 좋은 기운입니다. 이달에 이분들은 부동산 문제나 유산 문제에 변화가 생길 수도 있어요. 좋은 기운이 더 좋아지는 형국입니다. 하지만 그만큼 인심을 후하게 가지는 게 좋아요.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고 도움을 줄 수 있을 때 옆에서 손이라도 잡아준다면 언젠가는 그 도움이 본인한테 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. 50세 계축생은 가족 간의 불화를 잘 풀고 가세요. 금전의 흐름은 좋은 달입니다. 하지만 직장이나 가정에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고 갈등하는 문제가 생기는 기운입니다. 문제가 빨리 해결되지 않는다면 오래가는 기운도 가지고 있어요. 가능하면 이달에 좋게 풀고 가시는 게 가장 좋아요. 문제에 신경을 많이 쓰면 몸 컨디션도 떨어지는 기운이니 미리 건강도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. 62세 신축생은 실수에 주의가 필요한 달이에요. 본인도 모르게 깜빡하는 기운도 있어요. 미리 알고 주의하신다면 안 좋은 기운은 막아가실 수가 있죠. 그리고 이분들은 이달에 이동수는 좋지 않은 기운입니다. 본인하고 맞는 곳으로 이동한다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곳이라면 마음이 더 답답할 수 있어요. 답답함은 좋게 풀어 해결하시고 본인하고 맞는 기운이 어디인지 미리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은 시기입니다. 74세 기축생은 마음의 변덕이 생길 수 있는 시기예요. 그래도 기운은 좋은 달에 속하는 편입니다. 하지만 기운이 좋은 시기에도 갈등과 고민은 커질 수 있어요. 그만큼 욕심도 생길 수 있으니 욕심은 마음에서 내려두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이달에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데 변화에 대한 적응 시간이 조금 필요한 시기입니다.
이것으로 양력 10월 운세 마치겠습니다. 이번 달도 건강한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